뭘 바빠? 왜 이렇게 바빠 아빠?
왜 안 해?
어, 이제 하자.
불 좀 켜주세요.
자, 저, 자, 저마식. 자, 우리
어, 어, 콩댕이 어디 갔냐?
방송 가져.
엄마 이제 하자.
그래.
응, 알았어.
꽉. 조심해.
음.
응? 여기도 여기도. 이 여기도. 아, 그죠? 잉?
해 조금만 조용히 해줘.
이제 불 꺼요.
아, 불 꺼?
줄까요? 아버지 걸지. 생일
축하합니다. 생일 축하합니다.
사랑하는 강혜리 생일 축하합니다.
생일 축하해.
어, 혜리 수고하자.
혜성이도 혜성이도 누나 생일 축하해주게
우와, 잘했다. 한 번 더 할까?
아니.
아니야?
한 번만 더 해주자.
이젠 안
혜성이도 혜성이도 누나 생일 축하해주려고 깼대.
그래?
응.
혜성도 깼나 봐.
응. 그래 혜성이도 누나 생일.
이제 이제 크게 해도 되겠다.
시작.
아,
시,
자, 시작. 생일 축하합니다. 생일 축하합니다. 사랑하는 강혜리 생일 축하합니다.
기도하고 기도할까? 후.
우와.
우리 생일 축하해. 생일 축하해. 내가 혜리 생일이라가지고 아이스크림도 먹고 이거 떡도 먹고 그 다음에 저거 장난감도 사고 그지? 오늘 아침
이거 선물이야. 이거 할머니 할아버지 선물.
할머니 할아버지가 이거 케이크 선물인 거야.
야, 이거 봐봐. 이거 뜯어볼까?
어, 쟤야.
어, 혜리가 뜯어. 혜리 뜯어봐. 이거 막 뜯어봐. 우와, 막 뜯어, 막 뜯어, 막 뜯어, 막 뜯어. 야, 막 뜯어. 우와, 렉스? 뭐야?
와.
우와, 변신 공룡이다, 렉스.
뭐야.
오.
썩 좋아하지 않네.
감사합니다. 해야 되겠다, 엄마한테. 어.
엄마 고마워요.
비행기보다는 작은, 작은 거 아니야?
와.
엄마 고마워요.
이거 봐, 이게.
자 이제 커트. 네.
자, 혜리가.
얘들아 커트. 자 혜리야.
아빠 이것도 뜯어줘? 알았어.
그래. 혜- 혜리야 이거 떡도 잘라 이렇게.
혜리가 이거 잘라봐.
이렇게.
혜리가 잘라봐.
자, 자 이- 눌러.
할머니가 잘라.
아니 혜리가 잘라. 혜리 생일이니까 혜리가 하는 거야.
아니야, 할머니가 해.
자 할머니가 해. <laughs> 하트. 자, 잡아, 잡아, 자, 꽉 잡아.
와, 할머니 같이 해봐. 봐봐.
나, 네.
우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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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자.
대충 해갖고 왔어.
음.
나 조금만 더.
오.
아니, 조금.
얘는 얘 얘는 이거 찍는 거야?
엄마. 왜 나 선물 준 거야?
왜 나 선물 주고 내 생일이니까.
혜리 생일이잖아. 혜리 생일날에 선물 받는 거야.
얘 좀 봐. 이거 먼저 꽂는데. 얘 이거 없나?
꿀,
어떤 걸 줘야 돼 얘?
예.
그냥 먹을게.
혜성이가 떡을 좀 먹기는.
계속 먹을 거 없지 뭐. 이게 떡가루는 좀 먹지 뭐. 이거 저 봐라.
어. 고고다이노 렉스.
렉스다.
이거 계속 먹을 수 있으려나?
빨리.